여러분, 이 영상이 에이아이로 제작됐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챗지피티를 만든 회사 오픈에이아이에서 동영상 생성 인공지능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이름은 소라예요. 소라는 한 번에 최대 이십 초까지의 영상을 만들 수 있는데요. 텍스트로 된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이에 따라 영상을 만들어줘요. Featured라는 탭에서 예시 영상의 프롬프트를 참고할 수 있는데요. 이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요, 이 프롬프트를 챗지피티에 학습시킨 다음 원하는 장면에 대한 프롬프트를 작성해달라고 하면 좀 더 정확하게 영상을 구현할 수 있다고 하죠. 소라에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우선 recut은 영상 내 부분을 자를 수 있고요. 앞뒤의 상황을 새로 만들어 자연스럽게 영상을 이을 수 있죠. 리믹스는 영상의 일부를 수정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얼마나 수정할지에 따라 단계를 설정할 수 있는 게 포인트예요. Blend를 이용하면 두 개의 영상을 자연스럽게 섞을 수 있고요. 루프는 생성한 영상을 무한 반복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소라는 유료 프로그램인데요. 영상을 제작할 때 챗GPT 요금제에 포함된 크레딧이라는 걸 사용해요. 플러스 요금제는 한 달에 천 크레딧, 프로는 만 크레딧이 주어집니다. 참고로 이십 초짜리 영상을 구현 가능한 가장 높은 화질로 생성했을 때 이천 크레딧이 소모돼요. 또 한 달 동안 이용한 크레딧이 남았더라도 이월되지는 않는다고 해요. 오픈에이아이는 업로드 내용에 십팔 세 미만의 사람, 노골적 또는 폭력적인 콘텐츠, 저작권이 있는 자료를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항목에 동의하도록 요청하는데요. 만약 이를 어길 시에는 계정이 정지된다고 합니다. 오픈AI 소라 서비스의 책임자인 로한 사하이는 소라와 관련한 법적 문제를 방지하면서 이용자들의 창의적 표현을 최대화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했죠. 앞서 구글이 기업용 비디오 생성 에이아이 모델인 비오를 출시했고요. 페이스북 모회사 메타 플랫폼은 지난 시월 무비젠을 공개했는데요. 소라가 본격 출시되면서 동영상 에이아이 모델을 둘러싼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 같네요. 이제는 동영상까지 에이아이로 가능하다니 정말 놀랍죠? 저희는 또 놀라운 소식 가지고 돌아올게요. 일사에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